자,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제 팔 비트 패턴을 직접 손으로 쳐볼게요. 우선은 액센트 형태, 사 비트를 하면서 말했던 대로 액센트는 스틱의 숄더 부분으로 심벌의 끝부분, 엣지 쪽을 치는 거예요. 여기까지는 다를 게 전혀 없고요. 단 이제 팔 분음표 뒤쪽은 액센트가 아닌 비트를 친다고 했는데 액센트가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. 앞에 액센트는 숄더로 엣지를 치죠. 가운데 부분은 bow라고 해요. 심벌 자체에서 가운데 부분 쪽을 bow라고 얘기하는데, 뭐 활처럼 휘었다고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bow 부분을 팁으로 치는 거죠. 스틱 끝으로. 그럼 강약을 떠나서 일단 소리가 상대적으로 두 개가 다른 소리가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이를 이용해서 저는 강약이 표현이 되게 돼 있어요. 조금 더 두껍게 친다거나 뭐 다른 소리를 내기 위해서 일부러 숄더를 두껍게 해서 넓게 맞추는 경우도 있는데, 처음에 잘못하면 나름대로 면으로 맞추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팁으로만 맞아버리는 수가 생겨요. 그래서 이 일정하지 않은 소리, 뭐 그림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손에 붙이는 방법은 숄더로 엣지를 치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팁. 처음부터 이렇게 빨리 가실 필요는 없고 천천히 이런 형태로 계속해서 반복 연습을 하면서 약간 손목을 돌려주면서 이 모션을 확실하게 손에 붙이세요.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하면서도 어떤 얘기를 하면서 뭐 다른 얘기를 하면서도 그냥 이 모션 자체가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. 이 패턴이 붙어 있어야 나중에 십육 비트나 또는 오프비트 형태로 갔을 때 액센트를 뒤로 줬을 때도 충분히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패턴을 바꿀 수 있으니까 앞쪽에다 액센트 주는 패턴을 반드시 붙이도록 하십시오. 다음 스네어. 스네어는 사분음표 위치상으로 두 번째, 네 번째였죠. 똑같아요. 나 편의상 제가 알아보기 쉽게 사분음표를 한 박자씩 띄었어요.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두 번째 스네어 같이 들어가죠. 둘, 세 번째 박자, 네 번째. 이 패턴은 똑같아요. 변하지 않고 두 번째, 네 번째 백비트가 들어가고 비트를 유지해주는 건 똑같아요. 이번엔 액센트가 없이 그냥 평탄하게 전부 다 강으로 친다든가 전부 다 약으로 쳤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
또는 약. 뭐 박자가 흐트러지거나 하는 건 없는데 약간은 좀 재미가 없죠. 기계가 치는 것 같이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제가 액센트를 붙이라고 처음부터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은 계속 반복하면서 좀 느리게 가도 상관없으니까 천천히 연습해서 몸에 붙을 때까지 계속 좀 확실하게 연습을 하세요. 그리고 이게 정리가 되면 그때부터 발이 들어갑니다. 베이스 드럼 패턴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일 번 패턴, 요 패턴 전체는 프린트할 수 있게 제가 다시 한번 또 자료를 올려드릴게요. 일 번 패턴을 두 번 연속으로 나오는, 그러니까 처음에 첫 번째 박자 사분음표 하나가 있고 사 분 쉼표가 있던 그 패턴을 지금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맨 처음 사분음표니까 첫 번째 팔분음표 나오는 위치, 첫 위치에서 발이 같이 나오겠죠? 그리고 두 번째 팔분음표 위치에서는 아무것도 없죠. 세 번째, 그러니까 세 번째 팔분음표라는 건 결국은 두 번째 박자랑 같은 위치니까 역시 발이 들어갈 수는 없고, 그러니까 첫 번째 박자, 첫 번째 사분음표 위치에만 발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사분의 이 앞쪽에 첫 두 박자밖에 연주가 안 된 거니까 한 번을 더 반복해서 사분의 사 박자를 채우죠. 자, 근데 한 가지 조심할 점은 계속 같은 패턴을 처음에 연습을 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치고 있는 게 첫 번째, 두 번째인지 또는 세 번째, 네 번째인지 어느 순간부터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속으로 세든 입으로 소리를 내서 세든 하나, 둘, 셋, 넷을 정확하게 카운트를 가세요. 또는 뭐 지난 카운트 방법 알려드린 것처럼 영문 카운트 일, 이, 삼, 사로 가셔도 상관없고 어떤 쪽이든 입에 잘 붙는 거 편한 방법으로 카운트를 반드시 하고 가세요. 예, 샘플 삼아서 이제 이 번 설명드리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이 번 같은 경우엔 맨 처음 팔 분 쉼표로 시작을 하죠. 팔 분 쉼표로 시작을 한다는 건 처음 하이햇 나올 때는 소리가 없어요. 쉬어준다는 거죠. 비워버리는 거죠. 톤만 나오고 다음번엔 하이햇 자체는 약박으로 가는데 베이스 드럼이 같이 들어가죠. 다시 한 번만 앞쪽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박자 아무것도 없죠. 두 번째 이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그러니까 두 번째 사분음표 위치, 스네어가 나오는 위치에는 사 분 쉼표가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겠죠. 그러니까 전체 앞에 한 박자, 두 박자, 사분음표 두 개를 연속으로 연주를 해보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.
처음부터 끝까지 하나, 둘, 셋, 넷 전체 한 마디로 완성을 해서 쳐볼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번째, 이 번 패턴이 갔어요. 삼 번, 앞에 사 분 쉼표, 뒤에 사 분 음표죠. 그냥 바로 가볼게요. 자, 세 번째 스네어가 나오는 위치, 두 번째 박자에서 베이스드럼이 같이 떨어지죠. 보통 연습을 잘 안 하게 되는 게 이런 스네어하고 베이스 드럼하고 같이 나오는 패턴. 그러니까 두 번째, 네 번째 backbeat가 나올 때 스네어가 같이 들어오는 패턴을 연습들을 잘 안 해요. 초, 초기엔. 근데 분명 이런 패턴들도 곡에서 빈번히 사용이 되니까 반드시 연습을 해주세요. 처음에 이런 연습을 안 해두면 스네어가 나올 때 발이 안 가려고 그래요. 비워버리려고 하거든요. 그럼 정작 발을 맞춰야 되는 타이밍에 서로 다른 타이밍에 나와버려요. flam이 난다고 하죠. 어정쩡한 소리가 나와버리는 거죠. 항상 이 삼 번 패턴 같은 경우도 같이 연습을 하세요. 사 번은 첫 번째 사 분 쉼표, 팔 분 쉼표, 팔 분 음표. 결국은 팔 분 음표 네 개 중에 구획이 지어진 네 개 중에서 맨 마지막 네 번째 나오는 거예요. 네.